<laughs> 아까 그 장면이야. 할아버지.
또 나왔어, 그 장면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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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왜 또 나와?
아, 이제 이게 본문이야. 아까 그건 표지고. 공부 가르쳐줘.
손가락으로다가 이렇게 이제.
아니지. 손가락 아니야.
아, 그거 이거는 있구나.
응. 등 긁는 거.
에휴.
갓난 할머니가 엎드려서 <laughs> 일기를 씁니다.
<laughs> 아유.
아니, 나는 일기 쓰기가 참말로 싫어. 초저녁 잠이 많은 할머니.
이것도 많이 썼네.
저녁밥을 먹으면 바로 자야 하는데,
공부를 해야지.
학교에 다니시면서부터는 일기 숙제를 하느라고 깜깜한 밤이 되어서야 잠자리에 듭니다. 이거 숙제하느라고 할머니도 못 자.
아유, 저걸 해야지.
아이, 할멈, 아, 여기 띄어서 써야지. <laughs> 아, 여기 기역이 빠졌네.
<laughs>
아, 받침 또 틀렸어.
저런.
그러지 않아도 쓰기 싫은 일기.
아유, 저 억지로 써야 되냐?
할아버지 때문에 잠만하니까 갓난 할머니는 더욱더 일기 쓰기가 싫어집니다.
음,
갓난 할머니는 매일 밤 일기를 연습장에 쓴 다음에 여기다 먼저 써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옮겨 적는 거야.
음. 네, 베끼는 거.
그러니까 이중으로 힘들지. 일기장에 옮겨 적습니다. 그러고는 할아버지한테 검사를 받습니다. <laughs> 할아버지는 무서운 호랑이 과외 선생님입니다.
<laughs> 아유.